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노후가 다가올수록 부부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재정 관리와 원활한 소통입니다. 많은 부부가 돈 문제로 갈등을 겪고 그로 인해 사이가 멀어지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노년에도 행복한 부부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행복한 노년을 위한 부부의 재정 관리와 소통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첫째, 서로의 재정 상황을 솔직하게 공유해야 합니다. 부부 사이에서도 돈 문제를 숨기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이 쌓이면 신뢰를 무너뜨리는 큰 원인이 됩니다. 예를 들면 남편이 퇴직 후에 받은 퇴직금을 어디에 쓸지 고민하면서도 아내와 충분히 상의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아내가 생활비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려고 노력하지만 남편이 이를 신경 쓰지 않고 본인만의 소비 습관을 유지하는 경우도 있죠. 또한 자녀 결혼 비용이나 부모님 부양 문제를 두고 의견 차이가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부부가 각자 모아둔 비상금이 있다면 이것을 공유하지 않으면서 불신이 생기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쪽 배우자가 투자에 관심이 많지만 상대방과 충분히 논의하지 않고 독단적으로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매달 한 번씩 가계 회의를 여는 겁니다. 재정 상황을 함께 점검하고 목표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또 각자의 소비 습관과 필요 사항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서로를 존중하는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명한 재정 관리가 곧 신뢰로 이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둘째, 지출 계획을 함께 세워야 합니다. 돈을 쓰는 방식이 부부마다 다르기 때문에 계획 없이 소비하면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남편은 외식을 좋아하고 아내는 집에서 식사를 준비하는 걸 선호할 때 외식비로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한쪽은 여행을 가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다른 한쪽은 저축이 더 필요하다고 여길 수도 있죠. 자동차를 교체할 때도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남편은 새 차를 사고 싶어 하지만 아내는 중고차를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취미 생활에 대한 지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쪽은 골프를 치고 싶어 하지만 다른 한쪽은 그림을 그리고 싶어 할 수도 있죠. 마지막으로 자녀에게 용돈을 얼마나 줄지에 대해서도 부부 간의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함께 예산을 짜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달 생활비, 저축, 여가비 등을 함께 정리해서 합의점을 찾아보세요. 필요하다면 서로 타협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어느 정도 개인적인 소비의 자유도 보장하는 것이 갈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은퇴 후 수입원을 마련해야 합니다. 퇴직 후에는 정기적인 소득이 줄어들기 때문에 새로운 수입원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연금을 받더라도 생활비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또 임대 수입을 기대했지만 세입자가 구해지지 않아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죠. 퇴직 후에도 계속해서 일을 하려 하지만 건강 문제로 인해 어렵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영업을 시작했지만 예상보다 수익이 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한 자산의 가치가 예상보다 낮아지면서 경제적인 부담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대비하려면 미리 노후 자금을 철저하게 계획해야 합니다. 연금, 저축, 투자 계획을 부부가 함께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퇴직 후에도 할 수 있는 일을 미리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수입원이 있다면 경제적 불안이 줄어들고 부부 관계도 더욱 원만해질 수 있습니다. 넷째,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 문제나 갑작스러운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예를 들면 병원비가 예상보다 많이 나와 생활비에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집을 수리해야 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고민하는 경우도 있죠. 손주들의 교육비를 지원하고 싶지만 자신의 노후 자금이 빠듯해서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자동차나 가전제품이 갑자기 고장나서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까운 가족이나 친척이 갑작스러운 경제적 어려움을 겪으면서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려면 비상금을 따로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부가 함께 비상 예산을 계획하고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 두세요. 또한 의료보험과 실손보험 등을 점검해서 병원비 부담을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자녀와의 경제적 관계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노후에도 자녀에게 지속적인 경제적 지원을 하다 보면 자신의 노후 자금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성인이 된 자녀가 여전히 부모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자녀의 결혼 자금을 부담하면서 자신의 노후 계획이 흔들리는 경우도 많죠.
손주들에게 용돈을 너무 많이 주거나 학비를 지원하려다 보면 본인의 생활비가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녀의 사업 실패로 인해 부모가 빚을 떠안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모가 보증을 서줬다가 큰 경제적 부담을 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려면 자녀와 경제적인 독립에 대해 미리 논의하고 도움의 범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자녀와의 금전적 관계를 명확하게 하고 무조건적인 지원보다는 함께 재정 계획을 세우는 방향으로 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부부가 각자의 경제적 자유를 존중해야 합니다. 부부가 함께 경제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은 중요하지만 각자의 경제적 자유도 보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남편은 주식 투자를 하고 싶어 하지만 아내는 안정적인 적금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또 아내는 여행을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남편은 여유 자금을 저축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한 배우자는 취미 생활에 돈을 쓰는 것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배우자는 그런 지출을 낭비라고 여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서로 용돈을 얼마씩 가질지에 대해 이견이 생길 수도 있죠. 마지막으로 부모님 용돈이나 기부 같은 경제적 결정에서 생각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부부가 공동으로 관리할 자금과 개인적으로 사용할 자금을 나누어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서로의 경제적 독립성을 인정하면서도 큰 재정적 목표는 함께 설정하는 방식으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째, 부부가 함께 노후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노후에는 자산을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무리한 투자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자산을 안전하게 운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은퇴 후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하고 부동산에 투자했지만 경기 불황으로 인해 수익이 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무리한 주식 투자로 인해 자산을 크게 잃는 경우도 있죠. 지인의 권유로 금융상품에 투자했지만 사기 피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연금을 현명하게 관리하지 못해 생활비가 부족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순한 노후 자금이 아닌 의료비나 장기 요양 비용을 고려하지 않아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재정 전문가의 조언을 듣거나 분산 투자를 통해 자산을 안전하게 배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금융사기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신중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덟째, 부부가 함께 재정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노후에는 목적 없이 돈을 쓰기보다는 명확한 재정 목표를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몇 년 내에 여행을 떠나기로 했는데 자금 계획이 부족해 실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손주 교육비를 지원하려 했지만 예상보다 많은 비용이 들어 부담이 되는 경우도 있죠. 건강을 위한 노후 주거 공간을 마련하고 싶지만 재정 계획이 없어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취미 생활을 즐기려고 했지만 돈이 부족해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선 활동을 하고 싶지만 재정적으로 준비가 부족해 실행하지 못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러한 문제를 피하려면 부부가 함께 단기 및 장기적인 재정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이에 맞춰 자금을 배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홉째, 건강한 재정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노후에도 건전한 소비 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경제적 안정과 직결됩니다. 예를 들면 불필요한 쇼핑을 자주 하면서 예산을 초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카드 사용이 과도해 빚이 늘어나는 경우도 있죠. 은퇴 후에도 소득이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젊었을 때의 소비 습관을 유지하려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할인이나 세일 상품을 무조건 구매하지만 실제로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지출이 반복되면서 생각보다 많은 돈이 새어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지출 패턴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산을 정하고 소비를 계획적으로 실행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열째, 부부가 함께 재정적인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노후에는 현재를 즐기면서도 미래를 대비하는 균형 잡힌 재정 계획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예상치 못한 의료비가 발생했지만 미리 대비하지 않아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배우자가 갑자기 세상을 떠났을 때 남은 배우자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죠. 장기 요양이 필요해졌지만 재정적인 준비가 부족해 힘든 시간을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유산을 남기려 했지만 제대로 된 계획이 없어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융상품을 잘못 선택해 노후 자금이 예상보다 빨리 소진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대비하려면 미리 재정 계획을 세우고 다양한 가능성을 고려한 대비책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험, 연금, 장기 요양 계획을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미래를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행복한 노년을 위해 부부가 어떻게 재정을 관리하고 소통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서로의 재정 상황을 솔직하게 공유하는 것이 신뢰의 시작이며 함께 지출 계획을 세우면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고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는 것이 필요하죠. 이외에도 자녀와의 경제적 관계 설정, 부부가 각자의 경제적 자유를 존중하는 법, 노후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방법 등 다양한 요소가 부부의 행복한 노년을 결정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부부가 함께 고민하고 함께 해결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오늘 이야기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 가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